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아이패드 프로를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는 매직키보드를 사볼까 고민하시면서 사십만 원대라는 부담스러운 가격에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으셨을 겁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프로 매직키보드의 대안이 될 수 있는 제품 로지텍 콤보 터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국내에 정식 발매가 되어서 한글이 정식으로 적용된 트랙패드를 탑재한 백라이트 키보드 케이스 로지텍 콤보터치 십이 점 구 인치형 제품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화이트 색상으로 된 깔끔한 디자인의 패키지 박스로 별도의 밀봉 포장이 없이 가로 슬라이드 서랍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키보드와 터치패드로 이루어진 덮개부가 먼저 보이도록 되어 있고 그 아랫부분에 아이패드의 뒷면 보호 케이스가 들어 있습니다. 박스 하단에는 간단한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케이스 뒷면과 안쪽 내부에 모두 로지 로고가 새겨져 있고 아이패드에 연결되는 스마트 커넥터가 있습니다. 케이스 커버는 애플 펜슬이 부착되는 패드의 우측면을 제외한 삼 면이 모두 보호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재질은 단단하면서도 패브릭 느낌이 나는 마감으로 되어 있고 케이스의 가장자리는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버튼 부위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음량 조절 표시와 전원 버튼 표시도 모두 되어 있습니다. 로지텍 콤보터치 제품은 키보드 상판과 케이스 하판이 자석으로 탈부착이 되는 방식의 제품입니다. 자력의 세기도 굉장히 강해서 떨어질 걱정 없이 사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애플의 매직키보드는 뒷면에 자석으로만 부착이 되어서 불안한 면도 있고 아이패드의 테두리는 완전히 오픈이 되어 있어 전혀 보호를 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로지텍 콤보 터치는 삼 면이 보호되는 케이스 방식이면서 키보드와 터치패드 상판이 완전히 분리되는 방식을 채택하였습니다. 케이스 뒷면에는 사십 도 조절식 킥스탠드로 작업 환경에 맞는 최적의 각도로 조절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처음 사용 시 넘어지지 않을까 살짝 걱정이 되긴 했었지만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했고 닫을 때에도 자석으로 딱 붙어서 덜렁거리지 않는 점도 매우 좋았습니다. 밀봉 패키지가 아닌 대신 카메라 홀 부분에 이런 플라스틱이 있어서 제거하지 않으면 패드 부착이 불가능해서 이 부분이 미사용 여부를 판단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케이스에 장착 후 처음으로 키보드를 연결하면 로지텍 컨트롤 앱을 설치하도록 안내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특별한 기능은 없고 펌웨어 업데이트를 관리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앱입니다. 매직키보드처럼 콤보터치 역시 별도의 페어링과 충전 없이 장착만 하면 즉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의 전면 후면 모서리를 완벽하게 보호하면서 사용 환경에 맞는 네 가지 모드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타이핑 모드로 키보드를 연결하고 킥스탠드를 세워 노트북처럼 사용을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이 되는 사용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스케치 모드로 펜슬로 메모를 하거나 그림을 그릴 때 훨씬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보기 모드로 키보드를 분리하고 킥스탠드로 적절한 각도로 세워 영상 시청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북 모드로 키보드가 불필요할 때 분리하거나 뒤로 접어서 편안하게 독서를 하거나 웹서핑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콤보터치는 매직 키보드의 트랙패드보다 더 크고 넓은 사이즈의 트랙패드와 어디든지 반응하는 Click Anywhere 기술로 자유롭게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솔직히 저는 트랙패드만큼은 애플을 흉내낼 만한 제품이 없다고 생각을 해왔었는데요. 이번 콤보터치를 사용을 해보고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마치 애플이 기술을 전수해 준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빠르면서도 부드럽고 정밀한 컨트롤 느낌이 정말 훌륭하였습니다. 트랙패드의 클릭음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는 한국 정식 출시 제품이라서 한글 각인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눌리는 깊이감이 깊지 않고 적당한 키압으로 맥북 에어 엠원 키보드와도 상당히 유사한 느낌이었습니다. 키보드 타건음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는 매직 키보드에서도 없는 상단 컨트롤 버튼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홈 화면 버튼, 화면 밝기 조절 버튼, 화상 키보드, 검색 버튼, 키보드 밝기 조절, 미디어 컨트롤, 볼륨 컨트롤, 화면 잠금 버튼까지 있습니다. 스마트 백라이트 키보드로 주변 조명에 따라 열여섯 가지 밝기로 자동 조절이 되고 상단 키로 수동 조절도 가능합니다.
애플 펜슬 부착 부위는 오픈이 되어 있어서 애플 펜슬 부착과 충전에 문제가 없도록 하였지만 이 부분은 보호되지 않는 점이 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애플 펜슬을 부착해서 함께 휴대 시에 별도의 커버나 끼울 수 있는 부품들이 없어서 분실의 위험성이 있으니까 휴대 시에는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는 일, 이, 삼 세대 사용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요. 십이 점 구 인치 제품은 오 세대용이라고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삼 세대, 사 세대는 사용을 못하냐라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제가 직접 삼 세대 제품을 사용을 해보았는데 오 세대보다 삼, 사 세대가 더 얇기 때문에 아주 약간의 틈새가 발생을 하는데 전혀 못 느낄 정도라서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스피커 부위가 달라서 삼 세대 사용 시 약간 가려지긴 하지만 이 역시 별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삼 세대나 사 세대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애플 매직키보드 사용 시 만지기만 해도 이렇게 자국이 남고 닦아도 지워지지가 않아서 불편했었는데 로지텍 콤보 터치는 패브릭 질감으로 더욱 편안한 마음으로 사용이 가능한 것도 장점이었습니다. 제가 느낀 단점이라고 하면 바로 무게인데요. 애플 매직키보드도 칠백십사 그램 정도로 꽤나 묵직한 무게였는데 로지텍 콤보 터치는 칠백육십삼 그램 정도로 약 오십 그램 정도가 더 무거워졌습니다. 물론 보호 케이스까지 있기 때문에 좀 더 무게가 증가한 것인데요. 키보드를 분리했을 때 케이스의 무게는 삼백사십오 그램 정도라서 상황에 따라선 가볍게 사용을 할 수 있다고 위로 삼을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애플 제품을 사용하면서 항상 애플 오리지널 제품 같은 만족감을 주는 제품을 만나보는 경우가 많지는 않았는데요. 이번 로지텍 콤보 터치 제품은 사용하면서 충분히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었던 제품이었습니다. 다양한 각도 조절, 분리형 키보드로 다양한 모드의 사용, 더 큰 트랙패드, 컨트롤 키보드, 좀 더 저렴한 가격까지 충분히 매력적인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